어떤 사람이 요즘 사람들이 정말 예의가 없어 라고 말하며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누군가 문을 잡아주는 상황을 보고도 그냥 지나칩니다. 더 나아가 자신이 생각한 대로 문을 잡아주지 않는 사람만 보이면 봐라, 내가 말했잖아 라며 확신을 더해갑니다. 바로 이것이 확증편향입니다. 우린 스스로도 모르게 이렇게 믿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판단하는 함정에 빠지고 있죠. 확증편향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진리를 왜곡하는 가장 흔한 사고의 오류 중 하나입니다. 뉴스에서 특정 정치인을 비판하는 기사를 읽고 오, 역시 내가 생각한 대로야 라며 한쪽 의견만 찾아보는 것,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하루 종일 건강한 음식만 먹었는데도 아, 난 진짜 노력이 부족해 라며 스스로 부정적인 이야기에만 집중하는 것, 이런 모습 어디선가 낯설지 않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그 결과 우리가 좋다고 믿는 정보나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한 답만 더 단단하게 다져갈 뿐 객관적인 진실은 금방 흐려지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생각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확증 편향이 심할수록 대화를 할 때 상대의 이야기를 받아들이기보다 내 의견을 굳히는 데만 신경을 쓰게 되죠. 그럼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간단히 말하면 내가 보고 듣고 믿고 있는 것에 대한 의심을 가져보는 겁니다. 역으로 내가 틀렸다면 어떨까? 를 가정하며 다른 시각을 적극적으로 탐구해보는 거죠. 확증 편향의 함정에서 벗어나려면 논쟁보다는 경청을, 확신보다는 호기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무언가 그래 내가 맞아 라고 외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볼까요?